자, 그리고 다음에 산과 염기 파트 보면요. 먼저 식초의 성질을 알아보기 위한 실험이래요. 그럼 우리가 푸른색 리트머스 종이는 산성을 나타내는 걸 확인하고자 하는 걸 사용을 했었고요. 자, 그래서 푸른색 리트머스 종이가 붉은색으로 변한다면 얘들이 산성임을 나타내니까 지금 식초는 산성이죠. 그래서 기역 맞고요. 자, 그 다음 식초에는 H 플러스가 들어있다. 맞는 설명이고요. 자, 디귿 나에서 발생한 기체는 수소이다. 그러면 여기서 발생한 기체는 우리가 CO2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달걀 껍데기가 CaCO3로 구성되기 때문에 얘가 지금 식초 뭐 CH3COOH랑 반응을 해서 CO2가 만들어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서 답이 3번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그다음에 2번 보면 세 가지 수용액을 기준 가와 나에 따라서 분류한 것인데요. 가랑 나로 적절한 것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래요. 자, 그럼 기역, 전기전도성이 있는가? 얘들은 전기전도성이 있다라고 하는 거는 수용액에서 이온이 존재한다는 얘기예요. 근데 지금 KOH는 K 플러스랑 OH 마이너스, H2SO4, H 플러스랑 SO4 2 마이너스, Na 플러스랑 Cl 마이너스 모두 이온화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가랑 나를 분류하는 기준에 애초에 포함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쉽겠죠. 자, 그리고 니은 보시면 페놀프탈레인을 떨어뜨렸을 때 붉게 변하는 것. 그럼 붉게 변하는 것은 염기성인 거죠. 자, 그럼 염기성은 KOH인 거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염기성인지 아닌지를 가르는 기준 자체가 가에 포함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가는 니은이 들어갈 거고요. 그러면 답이 4번이죠. 자, 디귿 보면 탄산칼슘을 넣으면 이산화탄소 기체가 발생하는가? 그럼 얘는 산성에 대한 질문이잖아요. 얘는 산성, 아니오는 NaCl, 산성이 아닌 것이라고 생각을 하셔서 답이 4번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중화 반응의 예시가 아닌 것 두 가지를 고르래요. 그럼 여러분들이 제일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는 첫 번째, 4번 같은 경우는 연소 반응이잖아요. 얘는 굳이 따지자면 산화환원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1, 2, 3, 5 중에 우리가 헷갈릴 수 있는 게 일단 정답은 5번인데요. 자, 5번에서 보면 하수구가 막혔을 때 수산화 나트륨 수용액을 붓는데요. 그럼 수산화 나트륨의 특징은 이게 단백질을 녹여요. 그럼 단백질은 뭐를 구성하냐면 머리카락을 구성합니다. 즉 하수구가 막혔을 때 수산화 나트륨 수용액을 붓는 이유는 막힌 게 머리카락 때문인 거예요. 그래서 수산화 나트륨, 염기성 용액이 이걸 녹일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사용한다 라고 생각을 하셔서 답이 4번, 5번이고요. 자, 그리고 다음에 실험들을 쭉 보시면요. 지금 각각의 산과 염기의 성질을 알아보기 위한 실험이래요. 자, 그럼 우리는 식초는 산, 비눗물은 염기, 묽은 염산은 산, 암모니아수는 염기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기역 보면 노란색은 기역으로 적절하다. 그럼 산성은 노란색으로 변하잖아요. 그래서 BTB, 노초파라고 생각하시면 기역이 맞고요. 자, 비눗물은 수산화 이온이 존재한다. 얘들은 지금 BTB에 의해서 노초파, 푸른색을 띠고 있는 염기성 물질이거든요. 그럼 수산화 이온이 존재하겠죠. 자, 디귿, 식초와 암모니아수는 모두 전기전도성이 있다. 자, 그럼 우리가 지금 여기서 산 또는 염기라면 H 플러스 또는 OH 마이너스를 갖고 있는데 어쨌든 이온이 존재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모두 전기전도성이 있어서 답이 5번이겠죠.
자, 그리고 5번 문제 보면 수용액 가에서 다를 이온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고요. 가에서 다는 각각 HCl, NaOH, NaCl 중 하나래요. 근데 네모는 색칠된 네모가 음이온입니다. 자, 그럼 색칠된 네모를 유일하게 가지는 것은 지금 음이온을 유일하게 가지는 거 바로 NaOH인 거죠. 그래서 얘가 NaOH고요. 그럼 여기 있는 게 OH- 자동으로 색칠 안 된 동그라미는 Na+. 그럼 여기가 Na 플러스일 거고요. 자, 그럼 우리는 아, 나는 NaCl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얘가 Cl-. 그럼 색칠 안 된 네모는 H 플러스니까 HCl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럼 기역 색칠 안 된 세모는 Cl-이다. 맞는 설명이고요. 가에다가 금속아연을 넣으면 기체가 발생한다. 그럼 우리가 배웠던 게 얘 산화환원에서도 배웠잖아요. 이렇게 반응시키면 Zn2 플러스가 되고요. H2 만들어지고 Cl-가 존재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그럼 이 H2가 바로 기체 상태이기 때문에 니은이 맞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디귿 보면 나와 다를 혼합하면 물이 생성되네요. 그럼 물이 생성되려면 H 플러스 OH 마이너스가 있어야 됩니다. 다에는 보면 OH 마이너스 있어요. 근데 나에는 H 플러스가 없죠. 그럼 섞었을 때 물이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답이 3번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